이 다리 통증이라고 하면 범위도 넓고 광범위하고요. 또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잘 모를 때도 많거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료를 받으러 가서 어떻게 아픈지를 보러 갔는데 원인을 모르겠다고 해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다리의 통증의 원인은 허하고 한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몸이 허한 경우, 또 몸이 냉해서 순환이 안 되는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한 얘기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한의학적으로 볼 때 다리의 통증의 경우는 이 허증과 한증에 온 다리 통증뿐만 아니라 아주 많습니다. 여러 가지. 그러나 오늘은 이제 그거에 대한 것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몸이 허해서 오는 통증을 허통이라고 그러고, 몸이 한해서 오는 것을 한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허통인가 한통인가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그것은 바로 형색맥증이라고 해서 생긴 모습, 또 색깔, 예를 들어서 입술이 푸르다 그러면 차서 오는 거예요. 관골에 기미가 꼈다 그러면 이거는 산후 허로증에 의해서 허에서 오는 허통이에요. 이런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나타난 증상이라든지 또 맥이라든지 그 사람의 색깔이라든지 기미 색깔, 입술 색깔 뭐 다 봅니다. 얼굴 색깔, 피부 색깔 다 보고 거기에 이제 호소하는 증상까지 합하면은 형색맥증이 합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은 그 한의학적으로 현대의학적으로 검사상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그 다리의 통증이 정확하게 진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허통과 냉통으로 나눌 수가 있군요.
네.
박사님, 그렇다면은 사례도 있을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사례가 참 많습니다. 치료 사례가. 기억에 남는 환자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여성은 이제 30대 여성인데요. 다리에 통증이 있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원인이 나오질 않아요. 근데 본인은 몹시 괴로워합니다. 어느 정도냐? 잠을 못 잘 정도로 다리에 통증이 옵니다. 그런데 이 30대라면은 한참 출산과 유산 이런 과정을 거치는 나이입니다. 결혼한 여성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주변적인 여건이나 이런 것을 보고 여러 가지 한 20가지 검사를 이상을 했더라고요. 그랬는데도 통증이 안 나왔었는데 한방적으로 원인을 찾아서 한약을 쓰고 침치료를 했더니 좋아졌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답답하고 원인을 몰라서 치료가 더욱더 간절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한약을 통해 치료가 됐다고 하셨는데 어떤 증상을 호소하셨나요?
네, 이분은 뭐 20가지 이상을 검사를 했다니까 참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왼쪽 다리가 많이 아팠는데 발 뒤꿈치에서부터 통증이 시작되었고 발목, 무릎, 고관절까지 아프다고 했습니다. 이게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저녁에는 발이 붓기도 하고 종아리 근육이 끊어질 듯한 통증이 엄청 심하다고 했습니다.
저런.
하루에도 수십 번씩 통증이 있다 사라졌다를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통증이 약간 덜하는 듯한 이런 것이 있다가 오후가 되면 증상이 점점점 더 심해지고 밤에 특히 심하다고 했습니다. 류마티스 검사, 강직성 척추염 검사, 엑스레이 검사 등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아무런 이상이 나오지 않아서 본인은 괴로운데 이상이 안 나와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했다고 하시는 걸 보니까 상당히 심각하셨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엔 이 다리의 직접적인 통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불편함이 흠으로 함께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불편함이 혹시 있었나요?
네. 이분은 몇 년 전서부터 허리가 심하게 아프고 아랫배가 빠질 듯이 아프고 소변 볼 때 통증이 있으며 생리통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허리나 아랫배, 생리통, 그다음에 소변 볼 때 이상 있는 거 이런 걸 볼 때 이것은 어딘가 모르게 자궁과 연관된 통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생리 일주일 전부터 감기 몸살 증상이 시작되어서 자궁 초음파 검사, 골반염 검사, 허리디스크 MRI, 신장, 방광 초음파 등을 했는데도 아무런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어서 초음파 검사, MRI 검사를 할 정도면은 얼마나 걱정이 많고 두려움이 생기셨겠어요.
그렇습니다.
특히 이 정도 큰 병의 통증이면은 다른 병이 없진 않을까 하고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분은 각종 검사를 해도 안 나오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거 큰 병 아닌가, 어떤 내가 큰 병이 걸리지 않았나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한의원을 내원한 겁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가슴까지 뛰어서 또 가슴이 답답해서 이번엔 이제 심장 초음파, 심장 운동 부하 검사, 심장과 관련된 혈액 검사 이런 걸 했는데도 아무것도 나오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이 여러 가지 검사를 해도 이상이 나타나지가 않고 또 답답하다 보니까 내가 희귀병이 아닐까, 불치병이 아닐까 이런 걱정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의학에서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
우선 중요한 것은 통체와 부분이라는 차원에서 볼 때, 통체를 볼 때 이 여성이 30대니까 결혼을 했으니까 출산과 유산과 관련된 병이 아닐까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위장과 대소변에는 이상이 없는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음,
그래서 병의 근본 원인을 찾아야 하겠죠. 현대의학적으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본인은 괴로운데 권향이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한의학적인 그 보는 관점, 병을 보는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또 현대의학적인 치료법과 한방치료는 또 전혀 다릅니다.
음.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여성은 한약을 들고 통증이 가라앉아서 편하게 잠을 잘 정도로 몸이 좋아졌고 허리에 다리의 통증이 말끔하게 없어졌으며 진통제를 쓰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훌륭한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전 참 궁금한 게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길래 수많은 검사를 해도 나타나지 않고 낫지 않았던 이 병이 나아지신 걸까요?
네, 출산 후에 몸이 허약해져서 온 것이라 판단되어서 소요산이라는 한약을 우선 투여하였습니다. 이 한약을 투여하는 동안에 본인의 흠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바로 한설, 몸이 차서 나타나는 설사가 나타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어.
이후부터 한설에 대한 약을 투여를 했습니다. 또 그랬더니 이후부터 허리나 다리가 아프지 않아서 잠을 잘 잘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한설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증상인가요?
네, 배가 냉해서 장이나 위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혈순환이 잘 안 돼서 나타나는 설사입니다.
어,
이 여성은 찬 것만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한다고 했는데 이때 배가 살살 아픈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이 한약을, 한설을 치료하는 이 한약을 투여했는데 피곤함, 무기력함, 또 좌측 발뒤꿈치의 통증, 발목, 무릎, 고관절까지 아픈 이런 증상들, 저녁에 발이 붓기가 심하고 종아리 근육이 끊어질 듯한 이런 증상들까지 모두 좋아졌던 것입니다.
이 다리 통증과 함께 배가 차고 설사를 하는 것. 이 사실은 그게 연관이 있다고 쉽사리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게 한의학의 어려운 점입니다.
그래서 전문의한테 정확한 진료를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배를 따뜻하게 하면은 기혈순환이 되면서 사지로 양기가 뻗쳐나가서 혈이 원활하게 공급이 됩니다. 그 결과 통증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후 허통입니다.
아,
말하자면 몸이 허약해서 혈이 제대로 공급돼야 되는데 공급되지 못해서 오는 통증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통증이 낮에보다 밤에 심했던 겁니다. 오전보다 오후가 심했던 겁니다. 이분은 어지럼증이나 귀에서 소리나는 증상이 있었는데 이런 증상도 같이 없어진 것입니다.
어.
또 피곤한 무기력증도 없어졌다고 했는데 마찬가지 원리에 의해서 좋아진 것입니다.
이 치료가 잘 돼서 사실 다행이기도 하지만요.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허무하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검사 저 검사에도 안 나왔었고 고민도 많았었고 걱정도 많으셨었는데 전혀, 전혀 생각지도 못하셨던 이 산후와 대변 조절약으로 다리 통증이 금세 좋아지셨으니까요.
네, 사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 심각한 것이죠. 다리가 아픈 경우도 치료 방법이나 너무나 많습니다. 다리는 특히 냉해서 아픈 경우가 많고 허에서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환자도 배가 냉해서 설사를 한다고 했는데 배를 따뜻하게 해주니까 기혈순환이 되어서 혈이 충만되어서 다리의 통증이 치료가 된 것입니다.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한의학에서 대소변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대변과 소변 이상으로 오장육부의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대변과 소변에 이상이 왔을 때 대변 소변을 정상화시키면 오장육부가 조화를 이루고 화합되어서 몸에 불편한 통증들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 여성도 한설이라고 해서 배가 냉해서 설사를 자주 하는 흠을 보완해주니 그렇게 심하게 아팠던 다리의 통증이 없어졌던 것입니다.
음.
이분이 나중에 치료되고 나서 여러 가지 공연히 이런저런 허송세월만 보냈다 이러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